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 에디터입니다. 오늘은 신차 출시나 시승 행사는 아니고요, 대규모로 고객에게 자동차를 인도하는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바로 테슬라의 모델3가 그 주인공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테슬라의 모델3 handover 행사가 국내에서 펼쳐지는 느낌은 어떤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3에 앞서 국내에는 테슬라 모델 S와 X가 먼저 출시되었죠. 모델 3는 심플하고 깨끗한 디자인을 목표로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 보기에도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죠. 조금 부정적인 시각에서 보자면 약간은 밋밋하고 심심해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는 공간 활용을 고민한 흔적이 엿보입니다. 아무래도 모델 S나 X에 비해서는 크기가 작아졌으니까요. 그래도 보급형 모델이라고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요. 니로 일렉트릭보다 크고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휠베이스 수치는 소나타보다 길고 그랜저보다 약간 작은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또 엘런머스크는 모델3 handover 행사에서 안정성 측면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볼보 XC60 충돌 시험과 비교하며 볼보를 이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안전한 차라고도 얘기하기도 했어요. 볼보의 반응이 상당히 궁금해지죠. 그리고 대량 생산 보급형 모델인 만큼 생산 지옥이라는 표현도 했는데요. 실제로 모델3 생산에 따라서 테슬라 주가가 변동하기도 했었죠. 또 테슬라의 모델들은 주행 거리나 성능에서 빼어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물론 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으로도 유명합니다. 저희가 조만간 모델3도 시승을 통해서 그 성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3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같은데요. 마치 컨셉트카와 같은 느낌입니다. 가운데 커다란 스크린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조작 장치도 없죠. 지금 보시면 스티어링 휠 뒤편에 계기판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또 고개를 들어 위를 보면 모델 X의 스크린 캐노피에서 아이디어를 받은 이러한 글래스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모델3의 이미지 자체는 매끈하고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가 되었지만 그렇게 역동적으로 보이진 않는데요. 하지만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제로백은 3.4초, 최고 속도는 무려 261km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고객 인도가 메인인 만큼 실제 고객분들과도 잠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3 고객 인도 행사에서 직접 고객분을 한번 모시고 간단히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모델3 이렇게 인도 행사에 오셨는데 직접 모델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많이 좋습니다.
기분 혹시 어떠신가요?
기분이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당연한 얘기를 제가 물어봤는데요. 사실 다양한 차가 있잖아요.
네.
전기차가 예전과는 달리 정말 많은 모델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모델 3를 구매를 결정하게 된 동기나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 테슬라 모델을 구매를 하고 싶었고요.
네. 네네.
그리고 현재 제가 이제 생활하고 있는 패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모델 3가 적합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제 모델의 뭐 성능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뭐 브랜드 가치라든지 아니면 혹시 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약간 일론 머스크의 약간 그런 부분도 영향이 있었을까요?
네. 네. 네, 네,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좀 영향이 있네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객 인도 행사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흔치 않은 기회잖아요.
네. 네.
이렇게 대규모 고객 인도 행사 어떠셨나요? 실제 경험해 보실까?
네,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약간 시간이 외국에서 이게 2017년에는 조금 더 힙하고 <laughs> 약간 야간에 좀 더 즐거운 분위기였는데 오늘은 낮이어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지만 그때는 30대였어요.
네. 네, 네. 네. 네.
오늘 제가 듣기로는 110여 대의 모델이 되게 더 대규모로 했는데 이제 진짜로 이제 이 차를 이제 타고 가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근데 갑자기 도로 위에 모델 3가 갑자기 많이 좀 등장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뭐 다양한 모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특히 전기차를 구매하신 게 아무래도 뭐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그런 것도 있겠지만 환경적인 부분도 좀 고려가 돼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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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니요.
아니, 솔직하게 대답하셔도 돼요.
<laughs> 사실 뭐 이제 전기를 쓰면 환경 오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절약되는 건 알고 있죠.
네. 네, 네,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사실 구매한 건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많은 주행 거리를 하루에 출퇴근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비용적인 측면이라든가 이제 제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차량 유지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득이 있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사실 뭐 이렇게 현실적인 이유에 접근하신 경우가 또 많으실 거예요.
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환경에도 좀 기여를 하신 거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해가 된 대답이었고, 저 한 가지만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아까 제 현장에서 이제 모델 S나 X와 달리 모델 3 같은 경우는 조금 대량으로 보급형 모델이잖아요.
네. 네. 네.
대량 모델이기 때문에 슈퍼차저라든지 보급 충전 시설이 부족하면 어떡하냐라는 좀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혹시 좀 걱정이 되시거나 그런 부분 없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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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전기차를 구매할 때부터 그런 부분들은 계속 걱정을 가지고 있었고요.
네네. 네네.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차량 구매를 보류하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고 이제 조금 더 기간이 흐르면 그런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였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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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뭐 실제 오너신 만큼 저보다 이제 많은 고민과 또 생각 끝에 결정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갑자기 요청드렸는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 테슬라 모델 3와 함께 즐거운 카 라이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모델 3의 대규모 고객 인도 행사 현장을 살펴봤습니다. 과연 더욱 치열해진 전기차 경쟁 속에서 테슬라 모델 3가 어떠한 성과를 기록할지 기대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